천육백오십일 년 조선의 궁궐, 칠흑 같은 어둠이 내린 전각으로 왕의 명령이 당도합니다. 그것은 차갑고도 무거운 한 사발의 죽음이었습니다. 사약, 그 독배를 받아야 하는 여인의 이름은 귀인 조씨. 한때 왕의 총애를 등에 업고 조선의 내명부를 실질적으로 지배했던 권력의 화신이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녀의 말 한마디에 궁녀들의 목숨이 파리처럼 떨어져 나갔고 그녀의 눈밖에 난 왕자비는 사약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 그녀가 이제 자신이 그토록 즐겨 사용했던 바로 그 독 앞에 무릎을 꿇게 된 것입니다. 대체 무엇이 그녀를 이토록 잔혹한 괴물로 만들었으며 그녀는 어찌하여 스스로가 판 함정에 빠져 이토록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마주할 이 여인의 이름 앞에는 흔히 조선 최악의 악녀라는 수식어가 붙습니다. 우리는 희대의 요부로 장녹수나 정난정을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감히 말하건대 조씨의 악행은 이들을 능가합니다. 왜냐하면 장녹수와 정난정의 탐욕이 나라의 재물을 좀먹게 했다면 이 여인의 탐욕은 조선의 미래 그 자체를 통째로 집어삼켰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왕의 총애를 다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왕이 될 남자와 왕비가 될 여자를 겨냥했습니다. 그녀의 손에 무참히 죽어간 이들은 바로 조선의 적장자 소현세자와 그의 아내 민회빈 강씨였습니다. 만약 이들이 살아남았다면, 만약 이들이 조선을 이끌었다면 역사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일부 사학자들은 우리가 적어도 이백 년은 앞선 근대화를 이룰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평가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 여인의 뒤틀린 욕망과 한 왕의 삐뚤어진 광기가 만나 어떻게 한 나라의 미래를 나락으로 떨어뜨렸는지 그 끔찍하고도 슬픈 비극의 기록을 따라가 봅니다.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은 병자호란의 치욕이 채 가시지 않았던 천육백삼십칠 년 그 참혹했던 겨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모든 비극의 토양은 한 남자, 바로 조선의 십육 대 왕 인조에게 있었습니다. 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삼십일, 인조는 삼전도에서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를 향해 이마가 깨지도록 아홉 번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삼백구고두 왕이 오랑캐라 멸시하던 이에게 무릎을 꿇은 이 사건은 인조라는 개인에게는 평생 씻을 수 없는 트라우마가 되었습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더 이상 왕으로서의 권위를 스스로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극심한 울화병, 즉 화병에 시달렸습니다. 실록은 인조가 이따금씩 현기증을 앓았다, 병증이 더욱 깊어졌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분노에 차 있었고 모든 것을 의심했습니다. 특히 그 의심의 칼날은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간 아들 소현세자를 향했습니다. 아버지가 치욕을 당하는 순간 아들은 적국의 인질이 되었습니다. 인조는 아들을 가엽게 여긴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이 자신을 대신해 청나라의 총애를 받는 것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혹시 저 아들이 나를 몰아내고 왕이 되려는 것은 아닐까. 이 비이성적인 의심이 바로 인조의 본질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이 상처 입고 의심 많은 왕의 텅 빈 마음을 비집고 한 여인이 들어옵니다. 그녀의 이름은 조씨. 본래 양반가의 딸이었으나 한 번 시집을 갔던 과부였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당시 권력자였던 정백창이라는 인물이 자신의 세력을 위해 조씨를 인조에게 진상했다고도 전해집니다. 그녀가 정확히 어떤 경로로 입궁했는지는 불분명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녀가 스물네 살이라는 당시로서는 적지 않은 나이에 궁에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갓 궁에 들어온 순진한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세상의 쓴맛과 단맛을 모두 경험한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상처 입은 남자를 다루는 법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인조에게 필요했던 것은 유능한 신하나 바른 말을 하는 왕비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자신의 분노에 공감해주며 자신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꿔줄 사람. 조씨는 완벽하게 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녀는 인조의 울화병을 자신의 무기로 삼았습니다. 인조가 분노할 때 그녀는 함께 울었고, 인조가 의심할 때 그녀는 그 의심에 불을 질렀습니다. 인조의 총애를 얻은 조씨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천육백삼십팔 년 딸 효명옹주를 낳고 연이어 숭선군과 낙선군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왕자를 낳지 못했던 다른 후궁들과 달리 그녀는 연이어 세 명의 자식을 낳으며 인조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그녀의 지위는 종사품 수건에서 정일품 귀인까지 단숨에 치솟았습니다. 조선 후궁의 최고 품계였습니다. 권력을 손에 쥔 그녀의 성품은 어떠했을까요? 인조실록의 사관은 그녀에 대해 이렇게 단 한 줄로 평가합니다. 성품이 간사하고 교활하여 왕의 마음을 멋대로 움직였다. 간사하다. 이것이 그녀에 대한 정사의 공식적인 평가입니다. 그녀가 왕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여주는 첫 번째 피해 기록이 있습니다. 당시 인조의 총애를 받던 또 다른 후궁 승은상궁 이정민이 있었습니다. 조씨에게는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어느 날 밤, 조씨는 자신의 처소에서 무언가에 홀린 듯 비명을 질렀습니다. 야사의 기록에 따르면 그녀는 자신의 팔뚝살을 불로 지지며 끔찍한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그리고는 누군가 자신을 저주했다며 이정민 상궁의 처소를 지목했습니다. 인조가 즉시 이정민의 처소를 뒤지게 하자 그곳에서는 짚으로 만든 인형과 흉측하게 죽은 쥐 따위의 저주 물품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인조는 그 자리에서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감히 왕의 총애를 받는 후궁을 저주하다니, 이는 곧 왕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인조는 단 한치의 의심도 없이 이정민을 끌어내라 명했습니다. 이정민은 모진 국문 끝에 자신이 하지도 않은 저주를 자백해야 했고 결국 비참하게 처형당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주 물품이 그렇게 쉽게 발견되었을까요? 훗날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조씨가 꾸민 자작극이었다고 수군거렸습니다. 자신의 몸에 고통을 가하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왕의 동정심을 사고 동시에 가장 유력한 정적을 완벽하게 제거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조씨의 범죄 수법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충격적인 사건을 조작한다. 둘째, 스스로를 피해자로 둔갑시킨다. 셋째, 왕의 의심을 이용해 정적을 지목한다. 넷째, 왕의 분노가 대신 칼을 휘두르게 한다. 이정민의 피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녀는 이 끔찍한 성공의 공식을 이제 조선의 국본, 조선의 미래를 향해 겨누기 시작합니다. 천육백사십오 년 팔 년간의 처절한 볼모 생활을 마치고 소현세자가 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돌아온 고국은 그가 떠날 때와는 모든 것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인조는 여전히 삼전도의 트라우마에 갇혀 있었지만 아들 소현세자는 달랐습니다. 그는 팔 년 동안 청나라 심양에서 절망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서양의 선교사 아담 샤를 만났고 천주교와 서양 과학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의 눈은 세계를 향해 뜨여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천리경과 지구본, 그리고 서양의 과학 서적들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조선이 살 길은 청나라를 무찌르는 북벌이 아니라 청나라를 인정하고 그들의 문물을 받아들여 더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근대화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사상, 이 빛나는 아들의 귀환은 아버지 인조에게는 재앙이었습니다. 인조의 눈에 비친 아들은 더 이상 자랑스러운 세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랑캐의 문물에 취해 아비의 치욕을 잊어버린 배신자였습니다. 심지어 청나라가 자신을 몰아내고 소현세자를 새 왕으로 앉히려 한다는 흉흉한 소문까지 돌았습니다. 인조의 울화병과 의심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귀인 조씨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인조의 귀에 독을 속삭였습니다. 그녀의 이간질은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절대 대놓고 세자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걱정하는 척, 위하는 척하며 인조의 가장 아픈 상처를 건드렸습니다. 전하, 세자 저하께서 가져오신 서양 물건들이 참으로 신기하옵니다. 허나 백성들이 전하의 치욕을 잊고 오랑캐의 물건에만 정신이 팔린 세자를 더 따른다는 말이 들려옵니다. 전하의 옥체가 이토록 상하셨는데 세자 저하는 어찌 그리 건강해 보이시는지요. 청나라가 세자에게는 무슨 영약을 보낸 것은 아닐는지. 전하, 세자 저하께서 전하를 뵙는 눈빛이 예전 같지 않다 하옵니다. 혹 청나라가 저하를 앞세워 전하를 아옵니다. 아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이처럼 교묘한 말들은 인조의 편집증에 불을 붙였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어느 날 인조는 소현세자와 언쟁을 벌이다가 격분하여 곁에 있던 벼루를 집어던졌고 세자가 그 벼루에 머리를 맞았다는 충격적인 기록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지 불과 이틀 뒤 천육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육 일 소현세자가 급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세자의 죽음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세자가 학질 말라리아를 앓았다. 그러나 세자의 온몸이 전부 검은 빛이었고 뱃속에서는 심한 피가 쏟아져 나와 일곱 구멍에서 모두 피가 흘렀다. 곁에 있던 사람들은 마치 약물에 중독되어 죽은 사람 같다고 말했다. 이것이 과연 학질의 증상일까요? 온몸이 검게 변하고 일곱 구멍에서 피를 쏟는다. 이것은 명백한 독살의 징후였습니다. 더욱 기괴한 것은 인조의 반응이었습니다. 아들이 독살당한 정황이 명백함에도 인조는 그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슬퍼하는 기색조차 없었습니다. 그는 세자의 장례를 서둘러 치워버렸고 시신을 검험하자는 신하들의 요구를 묵살했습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모든 것을 덮어버렸습니다. 이때 모든 의혹의 중심에 한 남자가 떠오릅니다. 바로 의관 이형익. 그는 침을 놓는 의관이었으나 이상하게도 소현세자의 마지막을 홀로 지켰습니다. 그리고 야사는 이 이형익이 바로 귀인 조씨의 외가와 아주 가까운 인물이었다고 지목합니다. 즉, 조씨의 사주를 받은 이형익이 독이 묻은 침으로 세자를 시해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정사에 기록된 사실은 아닙니다. 하지만 왜 이런 야사가 그토록 널리 퍼졌을까요? 그것은 정사인 실록이 보여준 인조의 반응과 세자의 시신 상태가 도저히 자연사라고는 믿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알았습니다. 왕이 아들을 죽였거나 적어도 아들의 죽음을 방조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뒤에 귀인 조씨라는 독사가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소현세자가 죽었습니다. 조선의 미래가 꺾였습니다. 하지만 귀인 조씨의 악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목표는 단순히 세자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 숭선군을 세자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직 걸림돌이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소현세자의 아내 민회빈 강씨, 그리고 그녀의 세 아들, 즉 왕의 적통을 이을 세손들이었습니다. 민회빈 강씨, 우리는 흔히 그녀를 강빈이라 부릅니다. 그녀는 남편 소현세자와 함께 팔 년간의 볼모 생활을 견뎌낸 강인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심양에서 직접 농사를 짓고 장사를 하여 돈을 벌어 청나라 고관들에게 뇌물을 주며 남편의 정치 활동을 돕던 여걸이었습니다. 남편이 의문사하자 강빈은 슬픔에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인조에게 달려가 남편의 죽음의 진상을 밝혀달라 울부짖었습니다. 그녀는 조씨와 인조의 관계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용기 있는 행동은 조씨에게 완벽한 다음 먹잇감이 되었습니다. 조씨는 강빈을 제거하기 위해 자신이 이미 성공했던 그 수법을 다시 한번 사용합니다. 천육백사십육 년 일월 인조의 수라상에 전복구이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수라를 나르던 궁녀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습니다. 전복에서 독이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궁궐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감히 왕을 독살하려 하다니. 모든 증거는 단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 음식은 바로 강빈의 처소에서 보낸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수라상 독살 미수 사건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허술한 조작이었는지 당시 영의정이었던 김자점조차 강빈이 어찌 이토록 어리석은 짓을 하겠습니까? 라고 반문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인조에게는 증거가 필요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의심과 분노만 있으면 되었습니다. 며느리가 남편의 복수를 위해 시아버지를 독살하려 한다. 조씨가 불어넣은 이 망상은 인조에게 완벽한 시나리오였습니다. 인조는 당장 강빈을 폐서인하고 사사하라고 명했습니다. 신하들이 경악했습니다. 삼정승을 비롯한 수많은 신하가 아니 되옵니다를 외치며 상소를 올렸습니다. 왕비가 될 세자빈을 그것도 명확한 증거 없이 죽일 수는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조의 광기는 이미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반대하는 신하들을 모조리 파직시키고 옥에 가뒀습니다. 결국 천육백사십육 년 삼월 십오일 강빈은 차가운 골방에 유폐된 채 한 사발의 사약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독배를 마시며 피를 토하는 순간까지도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실록의 사관은 그날의 비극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강씨가 죽으니 안팎의 사람들이 모두 그녀가 억울하게 죽었다고 말했다. 길 가던 백성들조차 강빈의 죽음을 한탄했습니다. 하지만 인조의 잔혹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씨는 그 뿌리를 뽑고자 했습니다. 인조는 강빈의 세 아들, 즉 자신의 친손자들을 모조리 제주도로 유배 보냈습니다. 첫째 석철은 열두 살, 둘째 석리는 여덟 살, 셋째 석견은 네 살이었습니다. 이 어린아이들은 머나먼 유배지에서 역병과 굶주림에 시달렸고 결국 첫째와 둘째는 그 해를 넘기지 못하고 비참하게 죽어갔습니다. 오직 막내 석견만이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한 여인의 탐욕이 한 나라의 적통을 이을 세자 일가를 멸문시킨 것입니다. 이제 조씨의 앞을 가로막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소현세자의 동생인 봉림대군 훗날 효종마저 제거하고 자신의 아들 숭선군을 세자로 책봉하려 했습니다. 인조 말년, 그녀의 권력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인조의 정식 계비, 즉 왕비인 장렬왕후 조씨마저 모함하고 저주했습니다. 당시 장렬왕후는 나이가 어렸고 인조의 총애를 받지 못했습니다. 조씨는 이런 왕비를 업신여기고 왕비의 처소에 저주 물품을 묻어두는 대담함까지 보였습니다. 이는 왕비에 대한 도전이자 내명부의 근간을 흔드는 반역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인조는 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묵인했습니다. 그는 이미 조씨의 손아귀에 완전히 놀아나는 허수아비 왕에 불과했습니다. 조씨는 조선의 왕 위에 군림했습니다. 영원할 것 같던 그녀의 권력. 그러나 그녀가 계산하지 못한 단 하나의 변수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왕의 죽음이었습니다. 천육백사십구 년 인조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조씨가 그토록 경계했던 봉림대군이 마침내 조선의 새로운 왕 효종으로 즉위합니다. 효종. 그는 형 소현세자의 억울한 죽음을 보았고 형수 강빈이 피를 토하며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역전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씨는 이 치명적인 변화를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이 왕의 어머니 선왕의 후궁라 생각했고 새로운 왕도 자신의 발 아래 둘 수 있으리라 오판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왕 효종을 상대로 그녀의 마지막이자 가장 치명적인 저주를 시작합니다. 천육백오십일 년 효종 즉위 이 년 차, 궁궐 안에서 흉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왕과 왕비를 저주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윽고 끔찍한 물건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왕의 안녕을 비는 것이 아니라 왕의 죽음을 비는 저주 인형과 부적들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배후로 지목된 인물은 바로 인조시대의 간신 김자점, 그리고 김자점의 배후에는 귀인 조씨가 있었습니다. 조씨는 자신의 아들 숭선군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 김자점과 결탁하여 현직 왕인 효종을 저주하는 역모를 꾸민 것입니다. 모든 것이 발각되었습니다. 이번에 분노한 것은 인조가 아니라 효종이었습니다. 그리고 효종은 그의 아버지처럼 감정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냉철하고 신속하게 조씨와 김자점의 세력을 체포했습니다. 국문장이 열리고 관련자들이 줄줄이 끌려왔습니다. 조씨의 궁녀들은 모진 고문 끝에 모든 사실을 자백했습니다. 조씨가 며느리인 강빈을 모함했던 일, 심지어 인조의 정비였던 장렬왕후를 저주했던 일까지 그녀의 모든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신하들의 상소가 빗발쳤습니다. 당대 최고의 학자였던 송시열은 상소를 올려 이렇게 외쳤습니다. 조씨는 선왕 인조를 속이고 세자 소현을 모함했으며 세자 빈강빈을 죽음으로 몰아넣었고 왕후 장렬왕후를 저주했으니 이는 만고에 없던 흉악한 죄입니다. 당장 그 죄를 물어 종묘사직을 바로 세우소서. 더 이상 그녀를 비호해줄 인조는 없었습니다. 천육백오십일 년 겨울, 인트로에서 보았던 그 장면, 그녀의 처소로 사약이 내려졌습니다. 한때 왕의 총애를 믿고 조선의 미래를 통째로 집어삼켰던 희대의 악녀, 귀인 조씨는 그렇게 자신이 내렸던 독배를 스스로 마시며 비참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왕으로 만들고 싶어했던 아들 숭선군과 낙선군 역시 유배지를 전전해야 했습니다. 역사의 심판은 냉엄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숙종대에 이르러 억울하게 죽었던 민회빈 강씨는 마침내 그 누명을 벗고 민회민화해라는 시호를 받게 됩니다. 백성을 가족게 여기고 죽음을 안타까워한다는 뜻입니다. 비록 늦었지만 역사는 그녀의 억울함을 풀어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귀인 조씨라는 한 여인의 끔찍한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생각해 봅니다. 이 모든 것이 과연 조씨 한 사람만의 잘못이었을까요? 많은 역사학자는 이 모든 비극의 근원은 인조의 울화병과 편집증이었다고 지적합니다. 삼전도의 굴욕으로 인해 이미 괴물이 되어버린 왕, 귀인 조씨는 그저 왕의 광기를 가장 영리하게 이용했을 뿐이라는 인조 책임론입니다. 왕이 중심을 잡았다면 한낱 후궁이 어찌 감히 국본을 뒤흔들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그녀가 죽인 것은 소현세자와 강빈이라는 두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어쩌면 개혁과 근대화라는 조선의 잃어버린 미래 그 자체를 죽인 것일지도 모릅니다. 소현세자가 꿈꿨던 부강한 조선 대신 그의 동생 효종은 청나라에 대한 북벌이라는 복수심에 사로잡혀야 했습니다. 조씨 한 사람의 뒤틀린 욕망과 인조 한 사람의 씻을 수 없는 트라우마가 조선의 역사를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틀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갔는지 궁금합니다. 역사 속 인물들의 삶과 선택을 통해 우리는 현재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권력과 야망, 그리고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잃어버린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에 울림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가장 흥미롭고 의미 있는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